후후후. 오늘은 동물의 숲을 해볼 것이야. 동물의 숲 중에 오늘은 포춘 쿠키를 먹어볼 것이야. 일단 포춘 쿠키를 사러 가야겠지. 짜자잔. 뭐가 나왔을까요? 짜자잔. 밤돌이 쿠키 두 개를 먼저 구매를 해보겠어. 따라따라따라따라. 일단 오늘은 이 장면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이야. 상당히까지는 아닌가? 짜자잔. 검고 평범한 의자. 별 두 개. 검고 평범한 의자를 먹었다. 다음 밤돌이 쿠키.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람. 서머이 서머. 티비에 아주 잠깐 나온다. 와, 토스터기. 오예, 토스터기를 get했다. 자, 이제부터 본격 시작이야. 바로 가지. 가방, 포춘쿠키. 오, 뭐야. 오, 낚시대에 투망 있네? 한번 낚시대에 투망을 한번 사용해보겠어. 낚시대회는 끝났지만 말이야. 원죄 낚시대회 투망 저 세상으로 갔다. Oh my god. 어, 나중에 낚시대회는 사용을 하면 되지. 암튼 자, 오늘 포춘쿠키 바로바로 빠바밤. 와우. 브로콜리의 행진밴드, 한나의 Devil Heartbeat, 로보, 로보의 기계식 천문대, 오싹한 예식장, 릴리의 바, 릴리와 밤 열두 시의 신데렐라. 이렇게 있는데 먼저 브로콜리 행진밴드 바로 가시죠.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빰 빰빰빰 빰빰. 멋진 꿈을 꾸고 잃어버린, 잊혀버린다. 와우 와우. 음악대, 음악대 트럼펫. 와우. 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let's go. 배탈이 나겠지만 한나의 Devil Heartbeat 바로 가시죠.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빰 빰빰빰 빰빰빰. 아, 옷. 아, 옷 진짜, 씨. 아, 옷 진짜. 너무 기분이 안 좋아. 저는 가구를 원합니다. 자, 바로 오싹한 예식장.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람. 랄랄룰루 오싹한 예식장을 먹어보자. 빰빰빰빰. 멋을 하는 어른이 된다. 와우, 카펫.
뭐 옷 아니니까 좋아. 좋구려. 자, 신데렐라 바로 가시죠. 음, 빠라밤 빵 빰빰빰. 신데렐라. 지하철에 빈자리가 생긴다. 오! 오예. 예쁜 것이 나왔어. 좋았어. 바로 마지막 로보의 기계식 천문대. 제발 여기서 옷만 안 나와주면 된다. 옷만 안 나와주면 된다. 옷만 안 나와주면 된다. 진짜 아무거나 나왔다니까. 뾰롱. <gasps> 오, 좋아. 배치를 한번 해보겠어. 일단 뭐 오늘은 포춘쿠키 먹었으니까.